지금 지난 한 주 동안에 혹시 한 끼 밥 빠뜨려 먹은 적 없으십니까? 그 한 끼 밥이지만 매일 먹는 밥인데요. 그 한 끼 빠뜨려 먹으면요, 두 번 다시 못 먹습니다. 맞죠? 우리 시간을 되돌릴 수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 드립니다. 매주 드리는 예배라고 해서 다 똑같은 예배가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준비하셔서 오늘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예배 빠뜨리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은혜를 받아 먹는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지난 시간까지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을 살펴봤습니다. 2장 1절 보니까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천지와 만물, 하늘과 땅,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입니다. 여기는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완전하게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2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라. 일곱째 날에 마치신다. 우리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다 완성된 거 아닌가? 그런데 성경은요, 일곱째 날이 되어서야 마치셨다라고 합니다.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번역본 간에도 약간 충돌이 있습니다. 우리 표준새 번역에 보면요, 하나님은 하시던 일을 여섯째 날까지 다 마치시고, 표준새 번역에는 하나님이 모든 사역을, 창조 사역을 완성하신 것을 여섯째 날까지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글 성경과 또 원문에는 보면요, 일곱째 날이라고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는 그 원문과 우리 번역되어진 한글 성경대로 일곱째 날까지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완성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은 그냥 만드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 가야 완성됩니까? 안식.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안식하신 안식까지 가야 완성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어떤 분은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사람의 인생의 완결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일까요? 태어나지요. 그리고 삽니다. 그리고 죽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완결되어지는 건 어디까지입니까? 죽음에까지 가야 그 인생이 결론이 나는 겁니다. 그러면 살아가고 있는 동안은 뭘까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태어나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판단하거나 평가할 수 없습니다. 언제 평가할 수 있습니까? 죽음 이후에 저의 인생, 여러분의 인생, 아, 어땠다, 그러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 사역도 첫째 날에서 여섯째 날까지 해서 마쳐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 끝나시고 안식하는 그까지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완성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 안식이 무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식이 뭘까요? 원문에는 샤바트입니다. 샤바트, 스탑하다는 겁니다. 그만두다, 중지하다, 쉬다, 끝내다. 그래서 우리 안식일을 Sabbath day라고 합니다. Sabbath day. 쉬는 날, 안식하는 날, 스탑하는 날, 하던 모든 일을 중단하는 날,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coughs> 하나님 그럼 창조사역을 다 하시고 나서 왜 안식하셨을까요? 왜 쉬셨을까요? 우리 사람은 일주일 내내 애쓰고 수고하면 몸이 피곤합니다. 힘듭니다. 그래서 안식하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이 우리 인간처럼 피곤해서 힘들어서 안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완벽하게 다 이루어진 겁니다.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만족하시면서 쉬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안식입니다. 그리고 이 안식의 계명은요, 우리 10계명의 제4계명으로 주어졌습니다. 우리 제4계명, 안식일을 거룩하게 기억하라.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라. 이 날을 뭐 하는 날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교제 나누는 바로 그날입니다. 근데 이 안식일 계명은요, 시내산에서 율법으로 주어지기 전에 이 창조사역에 근거를 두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사역의 마지막 마무리 단계로서 안식을 하셨고 또 우리에게 안식을 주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필요해서가 아닙니다. 온 피조세상, 인간을 포함한 모든 피조세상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살펴볼 것인데, 나는 과연 이 하나님의 안식에 머물고 있는가? 이 안식을 누리고 있는가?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안식은요, 샬롬이고 평화입니다. 샬롬, 안식. 마음의 영육간의 안식입니다. 마음으로도 평화, 내 삶 가운데서도 평화, 영육간의 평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간을 찾아오실 때 보면 뭔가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또 힘들어하는 그런 인생들을 찾아오실 때 항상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창세기 15장 1절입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인생 이렇게 끝나는가? 내게는 내 자녀 없이 그냥 이렇게 끝나는가? 그 수많은 연합군을 이기고 났지만 그들이 또 다시 나에게 보복하지 않을까? 이런 막연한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창세기 26장 24절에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걸 우리 예수님식 표현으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샬롬입니다. 샬롬. 평강이 있으라. 평강이 있으라. 또 여호수아에게도요. 여호수아 8장 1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그 큰 대적들과 싸워야 됩니다.
이길 수 있을까? 싸워서 과연 승리할 수 있을까? 우리는 그들보다 너무나 연약한데. 그때 하나님 찾아오십니다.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그리고 또 우리 유명한 이사야 43장 1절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했다. 내가 너를 지명해서 불렀다. 하나님은 항상 인생들에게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인생들에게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무슨 사역입니까? 하나님의 안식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영육간에 하나님의 안식을 창조하셔서 부어주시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무엇 때문에 불안합니까? 무엇 때문에 두려우십니까? 뭐 사실 두려울 수밖에 없죠. 뭐 가정이 뭐 내 뜻대로 됩니까? 사업이 직장이 내 뜻대로 됩니까? 내 연약한 육신이 내 뜻대로 됩니까? 늘 이리저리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내 자녀들은 뭐 좀 잘 되고 평안하고 형통했으면 좋겠는데 뭐가 잘 안 되고 늘상 이렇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저와 여러분이 찾아오셨습니다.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문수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여러분 자신의 이름을 한번 넣어가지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한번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 문수야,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창조주 하나님이 지금 여기 와 계셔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지명해서 부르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평강을 창조하셔서 던져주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마태복음 10장 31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무엇 때문에 지금 두려워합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디로 갈까? 내 인생 이렇게 끝나나? 어떻게 할까? 할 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다. 참새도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너희 더 귀한 너희는 걱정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4장 27절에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제자들은 풍랑 가운데 있습니다. 풍랑도 무서운데 더 무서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누군가가 그 풍랑의 물결을 위를 걸어서 오는 겁니다. 우와, 유령이다. 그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을, 평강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이 한 말씀이 오늘 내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평강을, 나의 평안, 세상에 있는 평안이 아니라 나의 평안, 주님만이 갖고 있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이 평강, 평안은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준다는 것은 이것은 실체라는 겁니다. 오늘 주님의 평강이, 주님의 평안이 저와 여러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 가운데 뚫고 들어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안식을 나눠 주시는데 진정한 안식은 뭘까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단어의 의미는 그만두다, 쉬다, 중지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아무것도 안 하면은 그게 안식일까요? 이 스탑하는 건요, 스탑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기 위한 중요한 전제 조건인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 진정한 안식을 누리려면요, 이 샤바트가 먼저 우리에게 임해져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샤바트는요, 믿음이 있어야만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스탑하는 거. 한 주 동안 열심히 돈 벌고 살아왔습니다. 하루를 스탑하고 예배 드린다, 예배 드리는 거 믿음 없으면 못하는 겁니다. 학생이 남들은 주일 학원 가고 도서관 가서 열심히 공부해서 나의 경쟁자들은 계속 달려가고 있는데 나는 그 모든 것들을 스탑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 그거 쉽지 않습니다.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 안식일 계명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안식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에. 그 대상은요, 너뿐만이 아니라 너희 자녀, 너희 집의 종들, 그리고 심지어는 가축도 안식하라는 겁니다. 6일 동안, 소가 6일 동안 밭에 가서 열심히 쟁기질을 했느냐, 그 소도 쉬게 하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정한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샤바트가 우리 가운데 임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안식일, 샤바트 하는 날, 여러분 영육간에 진정한 샤바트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몸만 여기 나와 있다고 내가 이 샤바트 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속에서도 모든 근심 걱정들을 다 내려놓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가정의 일 붙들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나왔는데 사업장의 일 붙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몸은 나와 있지만 내 마음은 샤바트가 안 된 겁니다. 그거 내려놓으십시오. 그거 하나님께 던지십시오. 모든 근심 걱정까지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샤바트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안식을 허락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세상은 우리를 쉬지 못하게 합니다. 한번 봐보십시오. 사람들은 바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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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 하면서 계속 분주하게 또 막 움직입니다. 지금 오늘 이 날도요, 또 나름대로 바쁘게 움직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은 바쁘면 능력 있는 줄 압니다. 아, 사람이 바쁘고 분주해야 뭔가가 제대로 돌아가는 것 같고, 그래야 비록 아무것도 눈에 보이는 건 없지만 그렇게라도 해야 마음의 안정을 찾습니다. 또 반대로 쉬고 있는 사람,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빈둥거린다, 게으르다, 막 그렇게 비난합니다. 그래서 바쁜 척이라도 하면서 살아갑니다. 막 학생들 열심히 공부합니다. 자격증 따려고 합니다. 왜 그래 열심히 하니? 왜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니? 몰라. 그냥 남들이 하니까 해. 위에 조용히 해. 너희도 들어. 똑바로 앉아. 보이는 대로 와. 보이는 대로 나와서 말씀 들어. 너희도 샤바트 은혜 임해야 돼. 막 바쁜 척이라도 하면서 그렇게 막 지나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뭐 하는지도 모르고 무엇 때문에 하는지도 모르고 남들이 하니까 그저 막 열심히 달려갑니다. 목적지 없이. 그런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요. 우리 기계도 쉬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고장이 납니다. 그러면 사람은요, 사람 쉬지 않으면요, 병이 들거나 점점점 생명이 시그러듭니다. 하나님이 이 안식을 주신 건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게 아닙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안식이 필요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진정한 샤바트의 은혜가 먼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요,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강제로 샤바트 시키십니다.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했죠. 그들이 430년 동안 종살이 할 때 쉰다라는 개념이 있었을까요? 애굽의 사람들이 그들에게 아이고 수고했네, 하루 쉬라, 휴가 좀 갔다 오라, 그렇게 배려했을까요? 없습니다. 그들은 쉬는 게 뭔 줄 모릅니다. 쉰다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럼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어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뺑뺑뺑뺑 돌리신 이유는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불순종하는 그들에게 믿음과 순종의 훈련도 시켰지만 쉼이 뭔 줄 모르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샤바트를 강제적으로 가르치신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 40년 동안 뭐 했겠습니까? 신명기 2장 1절에 3절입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두루 다녔다라고 표현하십니다. 두루 다녔다. 두루 다녔다의 표현은요, 그냥 이리저리 빙빙빙 돌은 겁니다. 목적지 없이 그냥 계속 뱅뱅뱅뱅 돌았던 겁니다. 그럼 이들은 40년 광야 생활하는 동안 뭐 했을까요?
구름이 이동하면 장막 걷어가지고 장막 들고 걸어갑니다. 구름 따라갑니다. 목적지 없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릅니다. 구름이 스탑하면 어떡합니까? 그곳에 장막을 칩니다. 그리고 구름이 머무는 동안에 계속 거기서 그냥 하나님 내려주신 만나 주어서 먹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요 아주 독특한 경험일 겁니다. 애굽에서는 눈만 뜨면 나아가서 무거운 짐을 지고 벽돌을 지고 흙을 빚는 이런 일들을 하루도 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하나님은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하십니다. 그저 먹고 마시고 목마르면 하나님 반석 쪽에서 물 주시면 물 마시고 배고프면 하늘에 만나 내리면 만나 먹고 또 갈 때 되면 구름 따라서 쭉 가고 어딘지도 모르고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고 그냥 쭉 갑니다. 그것이 허송세월일까요? 아닙니다. 샤바트를 모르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샤바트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에게도 하나님 강제로 샤바트를 주십니다. 갑자기 직장을 잃습니다. 갑자기 건강을 잃습니다. 평생을 열심히 달려왔는데 어느 순간 건강을 잃어서 한 번도 해보지 못한 병원 생활 입원해가지고 한 달, 두 달을 지냅니다. 왜 그럴까요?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승승장구했던 어떤 사람이 갑자기 직장을 잃어서 할 일 없는 그런 백수건달이 되어집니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샤바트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저에게도 샤바트가 있었습니다. 30이 넘어가지고 세상에서 다 아이고 재미없네, 소망 없네, 끝장내고 집에, 진주 집에, 고향집으로 돌아와서 있었습니다. 나이는 30이 넘었는데 아무 할 일도 없습니다. 집에서 그냥 방구석에서 컴퓨터 게임이나 하고 있었습니다. 늦게까지 잠만 뒹굴뒹굴 잡니다. 그 모습을 본 우리 부모님은 속이 터졌을 것입니다. 저게 인간이 되려나? 근데 그 순간이 돌아보면요, 제 인생의 샤바트였습니다. 그때 그 절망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들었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들었고 또 믿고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그 살아계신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샤바트와 안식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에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남편이나 자녀들 인생에 샤바트가 왔을 때 그것 때문에 속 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샤바트를 통해서 그 인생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열심히 바쁘게 막 분주하게 살던 하나님을 도대체가 돌아보지 않던 그 인생이 질병으로 병원에 들어 누워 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떠오르게 됩니다. 하나님을 묵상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인생에 샤바트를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 막 마음 졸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또 하나님이 배후에서 섭리하셔서 오히려 사바트를 통해서 하나님의 안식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깨달으시고 믿으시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진정한 안식은 뭘까요? 샤바트를 통해서 하나님께 접속하는 겁니다.
제가 그 샤바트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갔던 것처럼 진정한 안식은요, 샤바트를 통과해서 샤바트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접속하는 것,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안식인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11장 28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모든 인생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입니다. 인생의 짐, 죄의 짐, 또 살아가는 여러 가지 짐, 그 짐을 어찌하지 못하고 지고는요 질질 끌고 한 걸음 한 걸음씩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신 그 구약의 하나님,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평강을 너희에게 주노라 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똑같은 말을 다른 식으로 표현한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어떤 짐을 지고 계십니까? 그거 다 주님 앞에 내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짐, 내 인생이 살아가는 삶의 모든 짐을 다 맡겨라고, 다 집어 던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진정한 안식, 하나님과 접속하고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와 동행하는 삶으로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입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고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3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3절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셨다 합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번역에는 보면요, 일곱째 날 안에라고 합니다. 이 일곱째 날 안에, 이것은 시간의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넷째 날에 달, 태양과 달, 별들을 하늘에 창조하시고요. 그리고 계절과 절기가 있고 낮과 밤이 있고 시간까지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루가 지나가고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하나님은 7일의 주기로 이 세상이 돌아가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 안에, 그 시간 안에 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중에 이 말씀의 이 신비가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일곱째 날 안에, 이 시간 안에요, 하나님께서 복을 담아두셨답니다. 이 일곱째 날의 시간 안에 하나님께서 거룩을 담아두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복을 얻게 됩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얻게 됩니까? 그 비결이 여기 숨겨져 있습니다. 일곱째 날 시간 안에 내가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신 일곱째 날 안의 시간으로 내가 들어가면 되고요. 거룩하게 하신 그 날 시간 안으로 내가 들어가면 됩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이 시간, 오늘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접속하는 이 시간이 그냥 다른 날과 같은 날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에서부터 분리해 내셔서 거룩하게 하셨고 그 시간 날 안에 복을 담아 주셨습니다. 내가 그 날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이 시간 안에 내 몸과 마음을 쑥 들어올 때 어떻게 될까요? 이 일곱째 날 안에 담아둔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이 일곱째 날 안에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의 온 영혼육을 덮어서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빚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 일곱째 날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는 결론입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첫 번째, 먼저 샤바트의 은혜를 입어야 되는 겁니다. 샤바트, 스탑. 6일간에 해오던 모든 것들을 중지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 샤바트가 샤바트의 은혜로 들어가고요. 우리가 샤바트가 되어져야만 진정한 하나님의 안식, 하나님과 접속되어지는 은혜를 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직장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 한 날은요, 직장의 일로부터 완전히 분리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학생들은요, 6일 동안 애쓰고 수고하고 공부하던 그 일로부터 완전히 분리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사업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던 6일의 모든 활동에서 스탑하고 이 한 날을 온전히 하나님의 날로 올려드릴 때 샤바트의 은혜를 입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일곱째 날 안에 머물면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어야 되는 겁니다. 분리되어져 있던 이 인생이 전능자 하나님과 접속되어지는 겁니다. 이 제한되고 한계가 있고 이 무능한 인생이 전능하시고 무한하시고 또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접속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의 무한한 자원들이 우리 인생에 부어지는 겁니다. 최고의 방법이 뭡니까? 예배입니다. 예배. 여러분, 이 예배 가운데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영으로 임하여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때 그 아멘으로 넓게 벌린 그 입 가운데 하늘의 신령한 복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여러분 인생의 어둠이 벗어지고요, 여러분 옥매고 있던 모든 무거운 짐과 죄의 사슬과 여러분 눈무짓게 하는 일들이 점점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예배 드리는 중에 내 마음의 상처뿐만 아니라 내 육신의 질병까지도 온전히 깨끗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나로부터가 아닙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이, 내가 완전하신 하나님과 접속되어질 때 내 안에 있는 결핍과 연약함과 무능함과 그 모든 수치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평생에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음의 샤바트, 그리고 내 삶의 샤바트, 이 한 날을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야, 이 날은 하나님께서 이 날 안에 복을 감추어 두셨구나. 이 날 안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감추어 두셨구나. 내가 해오던 모든 6일간의 일을 스탑하고 내가 이 날 안으로 내 몸과 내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을 집어넣을 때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하나님의 완성된 창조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이 은혜 가운데 날마다 찬송하며 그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 가정, 여러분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